업비트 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냄 같은 경우 정말 하루 아침에 약 30%가 넘는 하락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이후로 전 세계 최대 거래소 중한 곳인 타 거래소에서 이 웨이브와 함께 상장폐지를 당하면서 그의 영향으로 이 업비트에 있는 냄 또한 이렇게 높은 하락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업비트에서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하 반드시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업비트에서 고점 한번은 뚫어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대 최고점이었던 이 3,000원 부근까지가 아니라 지금 현 자리에서 특별한 일이 추가로 생기지만 않는다라고 한다면 1차로 이 40원 부근과 2차로 이 60원 부근, 3차로 70원, 80원 부분까지는 순차적으로 한번더 올라가 줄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홀더 분들은 저희 무료 수통방 입장을 해보셔서 이러한 자리들 어디다 매도가를 걸어두면 좋을지 저희와 함께 상담 받아보시고 실시간 매도가 걸어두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반대로 신규 진입가 분들은 최소 100% 이상 현 자리에서 최소 100% 이상의 수익을 볼수 있는 좋은 자리이긴 하나 절대 혼자서 무작정 진입하시지 마시고요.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 진입가와 매도가까지 한 번에 완벽하게 안내 받아 보시고 저희와 함께 높은 수익률 같이 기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현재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시 저희 무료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짧게나마. 말씀드려보고요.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2월 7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자를 남겨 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그날 단타 코인 추천 드리면서 이 코인은 비트코인 캐시를 추천드렸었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32만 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 38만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 이탈이 되는 기준인 29만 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요. 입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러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 이 형제 코인 비트코인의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그에 따라 비트코인 캐시 또한 전 차트와 비슷한 형태로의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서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입니다.라고 말씀까지 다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형태가 비트코인을 따라 비트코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그중이 비트코인 캐시는 가장 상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상승과 하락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단기간 짧은 상승과 단기 하락 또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저희 또한 비트코인을 따라 움직이고 있는 와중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 답장 다 같이 드리면서 연락 남겨 드렸고요. 이후 소통방 안내에 따라 지금 현재 수익 잘 보고 있는 상황이고 잘 따라와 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전 고점과 저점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 가운데 부근. 이 부근을 시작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0.618 부근 미만에 만약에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최소한 손익비 좋은 자리가 다시 한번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었고 상승신호 또한 굉장히 잘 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대로만 움직여준다면 손해볼 것 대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 피보나치 0 1 8 0.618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2월 7일 저녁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파란봉에서 빨간봉으로 바뀌고 있는 그 중간 어디쯤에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 빠르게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에서 진입을 하셔서 32만 원 이하의 매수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렸고 이 매수 체결까지 후에 지금 현재 저희와 함께 수익 잘 보고 나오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이시는 이 지표 외에 저희가 개인적으로 보는 차트에서 신호가 굉장히 강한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지만 이전 고점을 뚫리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최대한 안전하게 39만원 미만 즉 38만원 후반 부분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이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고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비트코인 캐시 하나로만 내 최근 계좌 대비 약20% 정도의 수익을 다들 단타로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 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 있는 코인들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올해 모두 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의 현물 ETF 승인과 반감기까지 맞이한 해로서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와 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시장 불장이라고 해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큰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불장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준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문자 한통 남기시는거 정말 어려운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달라고까지 안하니까 손해보실거 없이 편안하게 문자 한통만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수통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 또한 무료로 오픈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라면서 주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신 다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네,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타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되면서 비트에서 굉장히 큰 폭의 하락률을 보여주었고 제가 전 영상들로 하여금 항상 강조를 드렸던 게이 코인 판이 하루에 오르락 내리락 할수 있는 급등락이 정해진 게 아니다 보니까 언제든지 최 저점을 찍든 최 고점을 찍든 해도 이상하지 않은 게 바로 이 코인 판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항상 강조를 드렸던 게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장과 내려가는 하락장에 반드시 모두 다 대응할 수 있으셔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코인판이라는 게 분명 채 단시간 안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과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긴 하지만 반대로 하락률 또한 내가 하루아침에 돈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게 바로 이 코인판이기 때문에 반드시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쩌면 정말 먼 미래에는 이 많은 코인들 중에 결국 남아있는 코인은 비트코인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높은 급등량률로 높은 수익 기록하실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수통방에 입장을 해 보셔서 이 암호화폐 시장 보자 안전하게 리스크는 최대한 줄여 보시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만이라도 보다 높은 수익률 함께 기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비트코인이 업비트 기준 하나로 약 1억을 찍어 주었고요. 지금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개를 짧게만 말씀드리면요, 저희 일단 꿈이 있습니다. 내년을 목표로 지금 투자운용사 설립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모든 코인 관련 정보를 무료로 오픈하면서 저희를 알리고 있는 시점이고요. 지금 작년 이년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신 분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보고 있고요 한 분도 이탈 없이 저희 잘 따라와주고 계십니다. 그만큼 저희와 함께 하고 있는 트레이더분들이 전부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고요 연락 주시는 분들 한분한분 한분 모두 각 전문 트레이더분들 배정시켜 드려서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불장이다 보니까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제. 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 날이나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해서 다 연락을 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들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그거 정말 하면 안 되는 거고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 영향... 라고할 만큼 실시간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미 이 영상 자체가 아무리 빨리 올리고 빨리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과거의 영상인 후행성 정보를 보고 있는 셈인데 거기에 매도가 설정 없이 너무나 소중한 투자금을 정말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있으십니다. 더군다나 지금 같은 불장에 호재 영상들이 너무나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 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들어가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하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뭐 직장인, 학생, 주부님들이신데 저희와 며칠만 함께 해보시고 수익금 조금이라도 주면 안 되냐고 대려 여쭤보시면서 이때까지 혼자하다가 손실 봤는데 지금 너무 고맙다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덕분에 저희도 힘이 많이 나고 있고요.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것에 대해 후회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병에 걸려. 아프면 최소한 동네 병원이라도 찾아가 보듯이 이 코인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 저희와 저희 전문가와 함께 하시는 게 너무나 당연하게 리스크는 줄이면서 수익률은 높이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지금 불장이 오면서 사실상 다시 한번 투자 안 하면 바보라는 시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루에도 몇십 프로씩 상승하는 코인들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 최소한 계좌 대비 아무리 못 먹어도 일주일에 10% 이상은 수익 가져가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저희와 함께 언제 올지 모르는 이 불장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현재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보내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지금 당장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각자 상황에 맞춰 포트폴리오 및 상담 다 도와드릴 거고요 강조드리지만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내고 계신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이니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찾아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요. 감사 인사 진심어린 감사 인사 한 마디 정도로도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지금 같은 시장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